안녕하십니까, 죠앤맥의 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맥입니다.
이번에 하게 될 게임은 플래시 걸도 아니고 플래시갈?
아, 난 플래시 갈이라고 해가지고 무슨 게임가 맨 처음 생각했는데 실샷 보고 알았어. 이거 원더우먼으로 통했습니다. 발음 조심하셔야 됩니다. 원더 구멍 아닙니다.
아이 진짜 뜬금없는 색들이. 일단 광고 보고 가시죠.
예, 광고 보시죠.
아니 광고 왜 이렇게 하는 겁니까? 구독자들 싫, 싫어하게.
아, 이제 우리 게임이 한 삼 개월 뒤면 이제 출시를 해야 되는데 선으로 이제 그 뭐야 홍보를 좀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왜냐면은 재미없으면 이제 퍼블리셔 못 구할 수도 있기 때문에 먹고 살아야 돼요. 예, 여러분 아시겠지만은 그 제가 이쪽 업계 쪽에 종사를 하고 있는데, 예, 그 저기 그 회사가 살아야지 저도 살고 제가 살아야지 저희 방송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죽은 사람 소원도 들어준다는데 산 사람 소원도 좀 들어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런 의미입니다.
회사 그 게임 망하면 맥님 어떻게 된 겁니까?
어, 이번 타이틀 뭐 실패하면은 고향 내려가야죠. 고향 내려가서 대구에서 이제 죠앤맥 원격으로 방송해야 되는 그런 불상사가 생깁니다.
오메. 여튼 그러한 이유로 예. 어휴 어휴 어휴.
아우, 아무튼 백악관에서 <laughs> 어떤 덩치 이빨 큰 어떤 여자랑 싸워서 주먹으로 때려 죽였습니다. 그 다음 스테이지는 바이크를 타네요.
아 여튼 아까 하던 말 계속하면 예, 생계가 걸려있기 때문에 시, 광고 짜증나시겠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예, 죠앤맥 사라질 수도 있습니다.
아, 이때까지 우리가 지금 그, 어, 방송을 일 년 넘게 하면서 참 이런 위기가 없습니다. 예, 이거 저도 살고, 예, 여러분들도 이걸 보면서 재미도 느끼셔야 되는데 좀 살려주십시오. 살려주시고, 그리고 광고만 보시면 안 됩니다. 보신 거와 같이 이제 홍보도 좀 주변에 있는, 전혀 돈 드는 게임 아니니까, 예, 홍보도 좀 해주셔가지고 다운로드 수가 좀 이빠이 오르면은, 예, 그 다음부터는, 어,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예, 운으로 맡겨야죠.
예, 여튼 예, 아무런 얘기는 이제 그만 게임 얘기나 합시다.
그 원더우먼을 제가 영화를 못 봤는데 디씨 코믹스 작품이고요. 근데 진짜 이 원더우먼하고 관련은 없는 것 같다. 의상도 그러고.
아, 저도 원더우먼인 줄 알았는데 플래시걸 해서 뭔가 했네요.
예. 원더우먼이 저기 그 일본도를 들고 설치는 것 자체도 마, 말이 안 되는 거죠. 사무라이도 죽이고 닌자도 죽이고.
그야 뭐 일본에서 만든 게임이라서 그런 거 아닙니까?
예, 저기 있는 건 그럼 일본 원숭이가 되는 건가요? 여기 큐슈 쪽인가? 온천지인가?
뭐 이 게임 해보시면 알겠지만 뜬금없이 원숭이 자주 나옵니다.
우리도 온천은 좀 가봤죠. 그 저기 그 유명한 그 벳부 온천에 우리 가보지 않았습니까?
거기는 온천이긴 한데 좀 뭐랄까 사람이 들어가는 온천은 아니잖아요.
뭐 그 옆에 그, 그 사람이 들어가는 온천도 있는 것 같은데, 대중탕 비슷한 게.
그 사람 들어가는 온천 유명한 데는 유후인 아닙니까?
잘은 모르겠지만 그게 우리가 돈이 좀 비싸고 그 다음에 굳이 여기 와서 온천까지 할 생각은 없다 해가지고 그, 그 온천 그 대중탕은 안 들어갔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족욕만 하고 오지 않았나요?
뭐 여튼 예. 이 게임 원더우먼하고 무슨 상관이죠?
그 의상이 원더우먼 의상하고 좀 비슷한데 원피스로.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원더우먼이 입고 다니는 그 원피스는 그 성조기 느낌이 좀 들죠. 별도 좀 들어가 있고. 아무런 연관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마 라이센스를 못 가져왔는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 그 일본이든 북미에도 팔려면 원더보이, 어, 원, 원더보이란다. 원더구멍. 예. 아, 어, 보스가 뜬금없이 나왔어요.
뭐, 왜?
어우, 거의 뱃살은 저 뱃살을 능가하는데요. 어, 손가락으로 이렇게 탁 하니까 레이저가 나가네요. <laughs> 배사장을 처리했습니다.
이 게임 엔딩 있나요, 근데?
엔딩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근데 스테이지가 되게 길다는 것만 알고 있어요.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은 뭐냐면은 이렇게 탈 것을 이용하는 그런 스테이지와 격투를 이용하는 그런 스테이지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 이 난이도가 탈 것을 이용하는 스테이지는 극도로 높아진다는 거죠.
예, 한 방 맞으면 무조건 죽습니다.
에너지가 필요가 없는, 예, 그런, 빨리 연료 주입을 해야 될 것 같은, 아, 저걸 제압을 하니까 연료가 좀 차네요. 이 시스템은 저기 원더보이에서 착용한 게, 아, 저 오스프리가 웬 말입니까? 저 시대에 이미 오스프리에 대한 어떤 그게, 아하.
어, 어, 이 벌써 죽으면 안 되는데.
그래요. 벌써 죽으면 안 되는데, 조님 죽었어요. 좀 전에 했었던 게임들이 잘 나와서 텐션이 많이 올라가셨는지 잘 모르겠지만, 예, 신중함에서는 조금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여기 어딘가요? 여기 후지산은 아닌 것 같고, 여기 어디쯤 되나?
후지산이겠죠. 제, 저는 눈 덮인 산은 후지산밖에 없지 않습니까?
후지산이 이제 한여름에 그 만년설로 뒤덮여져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본을 못 벗어나는 관계로, 요, 여기도 일본이네요. 아마 후지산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차이나네요. 차이나 카페라고 되어 있습니다. 중국이네요, 중국. 일본이 아니고. 기아장만 보니까 일본인 줄 알았는데.
이 게임 뜬금없이 막 타조도 나오고 좀 <laughs> 이상합니다.
에, 도로베만 나오고, 타조 나오고, 이제 타조, 아, 타조를 때리니까 치킨 되네요. 야, 야, 저거, 저, 타조 한 마리 잡으면은 중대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뭐 여튼 뜬금없는 타조 고기. 어이, 보스전.
아이고, 보스. 엄청나게 염약 같은 거를 막 쏘는 보스요. 근데 저희 참, 원더 우먼인지 플래시걸인지 스트레이트 내지는 게 진짜 초등학생 주먹질 하는 것보다 더 어색하지 않습니까?
<laughs> 아, 예. 아유, 말, 말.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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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 여기서 일단 반피. 야, 게임 한번 하기 전에 일단은 보스 만나기 전에 이제 반피를 물고 가시는, 어, 그냥 죽으셔야겠는데, 이거. 이건 <laughs> 적들이 맞아서 죽을 때 너무 표정이 웃겨요. 예. 뿅, 뿅, 뿅. 아, 그래도 에너지가 이렇게 차는구나.
예, 적 한 때일 때마다 찹니다. 그래서 난이도가 그렇게 높진 않은데. 아, 벌써 두 번, 아, 두 번이나 죽어서 큰일이네.
그 때려야지 사는 여자네요. 정말 폭력적인 여자가 아닐 수 없습니다. 가슴팍 명치에다가 그냥 정권 제대로 날리셔가지고 한 방에 완판치, 예, 제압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 국립공원쯤 되나? 다리를 건너가면서. 어찌 보면은 그, 그 당시 때 이 게임을 내가 처음 봤었을 때가 초등학교 때로 기억을 하는데, <laughs> 저 달심인가요, 지금? 요가 바이어 하시는 분인가? 아, 총을 먹었습니다. 야, 이 총 앞에서는 많이 무력합니다. 저, 제 아무리 뭐 최홍만이든, 예, 언더테이커가 나오더라도 총 한 방이면 죽을 수밖에 없어요. 아, 총질을 남발하시네요. 저 타이어를 왜 굴리는 거야, 도대체. 아무튼, 술을 좀 마시니까, 예, 저 텐션이 좀, 아, 타이어에 갈려 죽을 뻔.
여튼, 예, 본격 음주 방송. <laughs>
음주를 하니까 좀 느낌 좀 좋아. 사람은 역시 술을 해야 돼. 예, 총 앞에 다 많이 무력하네요.
보스가 나오자마자 들어갔어요. 뭐, 시스템이 좀 이상합니다.
그냥 인사만 하고 가신 거겠죠. 여기는 중동지역처럼 보이는데 피라미드 같은 거 나오는 게 아닌가. 아, 점프력이 상당합니다. 저 여성은 정말 대단한, 예. 야, 저거 어떻게 지나가요? 아, 웬, 웬 알투디투가 나와서 저 시대 때 로봇에 대한 디자인의 상상력은 참 획일적이군요. 예. 아, 저 상형 문자 같은 것도 써 있어요.
이거 팔십오 년도 게임이었던가?
이거 내 초등학교 삼 학년 때인가 그때쯤 나왔었던 게임이에요. 그쯤 됐을 거라고 저도 생각은 합니다. 로봇도 보십시오. 상당히 그 시대 때 생각할 수 있는 디자인은 이런 거밖에 없었던 것 같습니다.
아, 총, 총을 놓, 놓쳤어요. 큰일 났어, 큰일 났어.
망한 거지.
이제 열심히 때려가지고 체력을 키울 수 있는 방법밖에 없어요. 아, 이번에 나오는 보스는 어떤 보스일까요? 좀 특색 있는 보스가 나오지 않을까? 어, 여기가 트로인지 아니면은 이집트인지 잘 모르겠지만 골리앗같이 생긴 애가 세스테아를 들고, 예, 칼도 희한한 거 하나 들고 나오셨어요. 예, 총이 설치는 이 시대에 저, 저 무슨, 무슨 짓인가?
아, 버스도 아니었어. <laughs>
심지어 보스도 아니었어요. 아, 보스는 반드시 이런 사람이 나와야 되는 건데 이번에 총 들고 나왔어요. 손가락으로 수지 Q 하는 것보다는 예, 총을 쓰는 게 낫겠다 싶어서. 아우, 저 쫄개들 진짜 엄청 많이 나오네. 예, 탄도도 엄청 크다. 아, 아이고, 지지셨다. 보스가 지지셨지만 쫄들은 이대로 전쟁을 끝낼 수 없다.
어, 생각보다 난이도가 어렵지는 않습니다.
아, 여기서 이제 어려질 거예요. 뭐든 탈 것이 나오면은 원더우먼은 난이도가 급상승하게 됩니다. 어우, 저 기뢰가 있어요, 기뢰. 어, 예, 이, 이거를 뭐라 그럽니까? 수상스키, 수상스키도 아니고, 이거 뭐, 제트스키라 그러나?
글쎄요. 저도 뭐, 제가 이거 타본 적도 없으니 뭐. <laughs>
이거, 그, 저기, 동남아, 뭐, 태국 이런 데 가면 탈 수 있다던데. 베트남에 가봤잖아. 그 해변에 이런 거 없나?
본 적 없습니다.
아, 그거 많이 낙후되는가 보다. 저기 태국 같은데 해변가 가면은 관광도시에서 저거 탈 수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돈 주면은. 별로 비싸지도 않다던데. 아, 나도 한번 타보고 싶대요. 근데 이거 탄 사람들 얘기를 좀 들어봤는데, 이거 엄청나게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물이 이렇게 탁탁 튀지 않습니까? 그 다리를 막 때린답니다. 근데 이거 한 이십 분 타면 다리에 막 멍이 들 정도로 아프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렇군요. 뭐, 탈 기회가 없으니 뭐, 알 수가 없습니다.
아, 내가 우리 게임 그 아까 광고 보셨던 거 그거 대박 나면은 내가 태워줄게. 태워주고 내 진짜 씨 돈 좀 여유가 생기면은 그 죠&맥 방송 중에서 열흘 구독자 두 명 내 데려간다며. 씨.
<laughs> 정말 그런 일이 생겼으면 좋겠네요.
어, 가능하죠. 어이구! <laughs> 살았다.
아, 아 깜짝이야. 아우, 진짜. 뭐, 이거 뭐, 이런 경우가 다 있어.
아, 진짜 휴양지 가가지고 재밌게 좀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추님이랑 해가지고. 그때는 제가 약속드리지만 저 와이프는 안 데려갈 겁니다. 와이프 안 데려가는 이유 뭔지 아시겠죠?
아, 모른 척 할게요. 아유, 아유,
<laughs> 그런 겁니다. 엄한 데도 갈 생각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우리 방송을 와이프가 아직까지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와이프한테 고자자 할 거야.
어, 그거 뭐 나랑 안 볼 건가? <laughs>
어, 이 판 좀 어렵네요.
아, 이 판에서 보통 다 아웃 됐어요. 제 기억에서도. 이 다음 판째를 제가 본 적이 별로 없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이, 이제 이 게임이 연결이 되는 건가?
와, 연결됩니다. 근데, 아우, 진짜 여기서 죽을 줄이야.
어, 어렵구나. 아, continue 했습니다. Continue 했는 김에 엔딩도 진짜 있으면 좋겠는데, 나중에 진짜 다시 백악관 한 바퀴 더 돌면 난 울어버릴 것 같아.
옛날 게임 거의 뭐 뻔하지 않습니까? 울, 울 수밖에 없습니다.
아, 울 수밖에 없는 그런, 우리는 울 수밖에 없는 인생인가? 야, <laughs> 마지막에 점프를 해서 찰칵. 자, 세션 나인. 이제 뭐가 나오는 거예요? 야, 이제 애들이 이제 좀 조직에 그 좀 살만한가 봐. 총들도 들고 나오고. 아이고, 저 타이어. 저 제트팩 들고 다니는 아저씨. 아이고. 조직들이 그, 그, 헬기도 동원을. 아하. 아이고, 치킨. 아, 그, 요즘 그, 그 치킨값 오르지 않았나요?
그 비비큐랑 교촌 올랐다고 말이 많더군요.
나 개인적으로 자주 먹는 치킨이 비비큐하고 교촌이거든요. 특히 교촌은 간장치킨이 맛있어서 먹고, 비비큐는 우리 와이프가 그 저기 그 저 비비큐 치킨이 한국에서는 제일 맛있다 그래가지고 자주. 아이고, 살자 사느냐 사느냐 죽느냐 죽느냐 사느냐, 야 산다, 살 것 같다, 살 것 같다. 야, 살짝 피해야 돼요, 점프해서. 예, 어, 잘하셨어요. 어이구 어이구, 여기 죽겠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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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구살생으로 살았다. 아, 점프를 하더라도 에너지가 차는군요. <laughs>
점프가 아니고 그 장애물로, 장애물 넘었을 때 삽니다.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것도 적으로 인정한다는 얘기죠. 생명력이 없는 것들도 적으로 판단하는 아주 공정한 시스템이. 아, 개가 제일 무서운 것 같아. 개하고 그 타이어에 한번 잘못 깔려가지고 연속으로 계속 데미지 입을 때가 제일 슬픈 거 아닌가. 어, 야, 이걸 피하네. 야,
아, 뭐 그럴 수도 있죠. 뭐
야, 이제 더블 공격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더블, 예. 예, 저 이제 칼, 칼질하고 옆에서 총질하고, 예. 이제 칼질하는 애는 거의 의미가 없는 것 같습니다. 공격적이지 못해요. 예. 이 장면만 보면 영화 원더우먼이 생각나네. <laughs> 원더우먼도 칼 꺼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본도 동거든. 야, 제가 했어요.
역시 탈 것 타는 판이 말도 안 되게 진짜 죽네요.
그러네요. 존님께서 대화를 좀 하시는 것도 좀 여유가 있으니까 <laughs> 대화를 하는 거지. 여유가 없을 땐 대화가 안 된다는 거. 예, 바이크를 또 타셨습니다. 옛날에 그, 저기, 그, 린다 카턴가 하는 여자가 일 세대 원더우먼인가 있었어요. 한국에서도 방영을 했었는데, 티비 드라마 같은 걸로. 거기서도 이제 바이크를 타고 가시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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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노 갑자기 왜 이래 이거.
야, 뭐, 갑자기 몰려서 나오는데요?
어우, 이거 힘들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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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쥐같이 생긴 애들 보니까 뭐 악마성물 같아. 지금 근데 이제 폭탄이 떨어졌을 때, 이 폭발음이 무슨 밑에서 물, 물 나오는 것 같지 않아요? 무슨 무한단물 막 쏟아지는 것 같은 그런 느낌 막 들어. 아유, 거대한 캔 뚜껑도 극복을 하시고. 아이고, 이거 어떻게 따라오면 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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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타이밍이 안 맞는구나.
아, 뭐야 이거. 아, 또, 또, 또 연결. 아, 연결 싫어.
아, 처음부터 안 했으면 좋겠는데. 아, 그래도 양심이 있어서 한 중간쯤에 보내주네요. 아, 총을 앞으로 쏴야지. 이거 왜 위로 쏴고 지랄이야. 이거 힘들되게. 앞은 회피기도 하고, 예. 아이고, 무슨 엉덩이가 탁탁탁 흔들리는 거 봤었을 때는 전동 안마기 같습니다.
<laughs> 아, 왠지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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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금없는 드립이 나올 것 같은데.
예, 예. 그 홈쇼핑 광고 보면 막 이상한 거 광고도 많이 하더라고. 승마기구 막 이런 거 보면은 막 엉뚱한 생각 들고. 아이고, 총 먹었어! 총 먹었어! 아, 쓰러지면서도 먹는. 이야, 명상수네요. 아주 그냥 뭐 쏘는 대로 다, 아, 공중날서 피스톨 공격. 예.
총 먹으면 이제 끝이죠. 예, 이거 좀 밸런스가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 게임.
예. 총이 좀 자주 나왔으면 좋겠어요. 이 타이어에다가 공격을 안 받았으면, 아, 그래도 뭐 아직까지 피 괜찮다. 괜찮다. 예. 막 던지고 있고, 예, 아하. 이길 수 있다. 야. 웬만하면 적 얼굴은 좀 보고 쏴주십시오. 나오기도 전에 죽이지 마시고. 아이고, 아이고, 이 타이어 공격, 압박이. 아이고, 아이고, 죽겠다. 총까지 맞췄는데, 여기서 죽는구나. 저, 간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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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위험하다. 이렇게 여유를 부리다가 중, 한 큐에 그냥 훅 가는 수가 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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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위험하다. 어. 야, 이거 또, 다시 백악관 왔네요.
어, 이거 한 바퀴 돈 거예요?
설마.
어, 근데 백악관 첫판 나왔잖아.
그건 아닐 거예요. 내가 봤었을 때, 저, 맨 처음에 오프닝에서 이제 적이 나왔었지 않습니까? 그때 그, 그, 어디, 그 별장 같은 데 있었잖아요. 거기가 아마 막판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거, 어, 몇 판이 판인지 알 수가 없네. 찾아봤는데도. 섹션 원?
아닌 것 같은, 왜냐면 아까 전에는 첫 스테이지 다음에 그, 저기, 저기 이제 오토바이 탔잖아. 그러니까, 그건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아무튼 갈 때까지 가봅시다. 예.
어이구, 어이구, 똥개 새끼. 어이구, 저 방귀를 끼시네. 뿡 하면서. <laughs>
아, 아유, 아유, 똥개, 아우, 싫어.
똥개 나도 싫어. 아, 차이나 카페 어떤 곳인가 한번 가봤으면 좋겠어. 여기 굉장히 화려한 걸 봤을 때 홍콩이 아닌가 하는 생각도 좀 들기도 하고. 자금성인지 잘 모르겠지만. 어이구, 난리차기 동시에 세 마리. 어이, 어, 여성이 가슴이 엄청 커. 야, 이거 뭐지? 아이고, 도끼도 던지고 중국인가봐요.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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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차기, 날아차기. 어이구, 잘했습니다. 정관 지르기.
이것도 왔던 배경이죠? 봤던 배경.
뭐, 이 시대 때는 막 다 돌려막기 해서 쓰는 거죠. 근데 스테이지 배열이 좀 틀리게 돼 있네요.
근데 이제 아까 초판, 이번 판, 두, 두 번째 판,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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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복된 것 같은데요.
아, 조금만 더 가보시죠. 제 생각에는 한 번만 더 연결을 해보고 가시는 걸로. 그래가지고 세 번째 백악관을 보게 된다 그러면 이거는 더 이상 할 만한 가치가 없다. 이렇게 평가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우, 뭐 타조알 같은 거 막 던지고. 저 아저씨가 농장주인가? 타조 농장 농장주인가? 저기 그 타조알을 그 막 수박만 하던데 그 타조알 잘 깨지지도 않더라고요. 근데 그거 깨지면 진짜 소대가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듭니다. 알은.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역시 후방 오니까 뭐, 답이 없네요. 답이 없어.
다리 없어요. 저 타이어를 그런데 왜 자꾸 굴리는 거야? 자, 저 정도의 어떤 조직력과 예산을 가지고 있는 놈들이라면은 타이어 말고 다른 거 굴리시면 됩니다. 아, 근데 보스는 거의 <laughs>
얼굴만 비춰갑니다.
네. 오하이오 하면서 인사하고만 가시네요. 야, 여기서 또 칼제비 아저씨 나오는 것 같은 느낌 좀 듭니다. 어우, 저 타이어 저 어떻게 보여? 어우, 점프력이 대단합니다. 도약력이 엄청난 분이세요. 쟤는 그냥 공중부유해서 오는구나, 거의. 어휴, 알투디투. 예. 알투디투 나오고, 예. 어이구, 타조가 무서운데요. 아주 무서운 생물이었습니다. 그거 어떻게 빠져나오지? 아, 아우, 피했어요. 신기하게 피했습니다. 이게 점프 시, 점프가 시원시원해서 게임하기 좀 편하겠다. 그런 것도 있습니까?
예, 점프 중에도 막, 예, 공중에서 방향 컨트롤 되고 하니까, 예, 괜찮네요.
음, 알겠습니다. 자, 이제 보스가 나올 때가 됐어요.
이번에 그냥 보스인가 아니면은 중간 보스인가 그것도 궁금합니다. 방패로 가드도 하시고, 예. 아이고, 잡았어요. 역시 중간 보스네요. 흐름이 좀 이상합니다.
아니, 똑같잖아요. <laughs> 똑같아.
아, 그렇구나. 아니야. 가면은 엔딩이 있을지 몰라. 이제 더 이상 뭐 보트도 안 타고 바이크도 안 타고 그러시는 것 같습니다.
슬슬 탈 것 같습니다. 역시.
만약에 여기서 백악관 한 번 더 보시면은 게임 끝내는 걸로 하시죠.
좀 많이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아, 백악관까지 많이 가야 되나요? 그럼 뭐 좀 가, 가지 뭐. 아이고, 여기서 엄청 죽는구나.
그냥 continue 하나로 퉁칩시다.
알겠습니다. 내 기억에서는 저기 그 마지막 <laughs> 일부러 그런 거지.
아, 아닙니다. 절, 절대 아닙니다.
알겠습니다. 아, 헬리콥터가 저렇게 많은 조직력을 가지고 있는데 왜 맨몸 덩어리로 싸우라 그런지 전혀 모르겠고, 아무튼 그렇습니다. 플래시갈. 플래시처럼 빠르지도 않은 플래시갈. 점프력만 이빠이 있는 플래시갈. 어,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위험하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폭탄만, 멍텅구리 폭탄만 계속 던지고 계시는 저게 항공전력입니다. 어, 어떻게 그냥. 어이구, 제자리 뛰기. <laughs> 불나방처럼 뛰어듭니다. 폭탄 세례가 나는 곳에.
탈 것을 타면 오토바이든 제트스키든 공중에서 컨트롤이 안 됩니다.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요것만 끝내야지.
아유, 뭐 똑같을 것 같은데.
요것만 끝내자.
또 욕 듣습니다. 아유, 뭐 게임 왜 이렇게. 아, 안, 안 해, 안 해, 안 해.
<laughs>
이게 진짜 이번까지만 할게요.
어, 한 번만 더 하자, 한 번만. <laughs> 이거 일부러 준 것 같아. 자, 요거 마지막에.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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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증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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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나도 보는 나도 짜증나. 자꾸 죽으니까. <laughs> 알겠습니다. 이건 뭐 부럭거리인가 거의?
예, 죄송하지만 블로그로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저, 저 이백 회까지 가는데 전혀 빨라지지 않고 거리가 멀어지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군요. 부록이라서 오늘 하게 될 플래시걸은 더 이상 뭐 점수라든지 평가를 매기지 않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